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는 올해 팔월 팔일에 로보택시를 공개할 예정이죠. 회사가 처음으로 무인 자동차 플랫폼을 선보일 계획이므로 월가의 분석가들은 이것이 테슬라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주시하고 있습니다. 팔월 팔일 이벤트는 테슬라가 그저 자동차 회사라는 타이틀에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기 직전을 알리는 날이 될 수 있는데요. 이는 마침내 테슬라를 자동차 회사 이상의 존재로 보게 될 것임을 의미할 수 있으며 웨드부시 분석가 댄 아이브스는 이것이 테슬라의 진정한 모습을 인정받는 길이 될 수 있다고 말했고요. 테슬라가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라기보다 AI 및 로봇 공학 분야에 더욱 가깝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한때 시총 일조 달러 규모의 회사였지만 이후 육천억 달러 미만으로 떨어졌는데요. 아이브스는 금요일 아침 주주들에게 보낸 메모에서 팔월 팔일 로보택시 행사는 테슬라가 일조 달러 가치를 회복하는 첫 번째 단계라고 말했고요. 궁극적으로 일조 달러 이상의 가치 평가에 도달하는 열쇠는 테슬라의 자율 및 fsd 비전을 확고히 하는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참고로 웨드부시의 테슬라에 대한 강세일 때 목표 가격은 삼백오십 달러지만 아이브스는 이 수치가 에프에스디와 자율성의 성공을 기반으로 구축되어 주가 상승의 문을 열 수 있다고 언급했네요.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개인 투자자와 대규모 투자자들의 강력한 지원은 나에게 큰 의미가 있었다고 말하며 머스크는 테슬라 주주들을 위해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하였습니다. 즉 테슬라 주가를 회복시키고 추후 다시 우상향으로 갈 수 있게 노력하겠다는 말이죠. 앞으로 지켜보고요. 엔비디아는 최근 강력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는데 매도 물량이 꽤 나오면서 예고한 대로 금요일장 눌림이 보여졌습니다. 내부자 거래 영향도 있었고 이 물량의 대부분은 헤지펀드의 단기 익절 물량과 개미들의 물량이 섞여 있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가까운 지지선 백이십 불이 지지되는가 보시면 되고 지지가 된다면 단순 눌림으로 이후 추가 상승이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조정이 시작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엔비디아 십 대 일 주식 분할 후 기준으로 이전에 구십칠 불을 찍고 칠십오 불까지 조정받은 후 현재 다시 재상승 중인 시점에서 이 단기 추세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조정의 시작이며 이 수치는 오늘 기준 백팔 불입니다. 참고로 이 수치는 시간이 지나면서 높아지니 참고하시고 이와 더불어 이엠에이 오가 현재 살짝 고개를 숙였는데 이후 이엠에이 이십 라인을 밑으로 하향 돌파하는지 이 부분을 신호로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